Hello everyone. Welcome to this lecture today. 오늘 이 강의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검토할 영어의 내용은 아주 간단한 하나의 문장인데요. 영화 배우, 미국 흑인 영화 배우이죠. 기라성 같은 그런 영화 배우인데요. 우리가 요즘 잘 아는 영화 배우 윌 스미스, 그리고 덴젤 워싱턴, 그리고 그 전에 모건 프리맨과 같은 기라성과 같은 미국 흑인 배우 이전에 Sidney Poitier가 있었습니다. 오늘 함께 공부하실 영어의 그 표현은 바로 그 기라성과 같은 미국 최초로 흑인으로 아스커, Academy Award죠. 아카데미상을, 오스카상을 수상한 Sidney Poitier의 표현인데요. 이 표현에서 우선 표현을 한번 보실까요? I most dislike the callousness with which poor people are deceived, ignored, and dismissed 라고 하고 있습니다. 뭐 대중 잡지와의 인터뷰에서 한 10년쯤 전에 했던 표현인데요. 제가 그때 그 인터뷰 내용을 읽고 지금까지 마음속에 깊이 이분에 대한 그런 존경심과 그 이전에도 물론 존경했습니다. 단순한 영화의 그 셀러브리티라서가 아니라 그분이 그 스크린 그 은막을 통해서 세계에 펼치고자 했던 그러한 훌륭한 가치관, 새로운 세계에 대한 그런 열린 마음, 그리고 그런 어떤 비전과 리더십을 작품들을 통해서 이미 알고 있었는데요. 이 표현에 굉장히 저 자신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공부할 어학적인 그런 초점은 두 개의 문장이 두 개의 문장에서 공통적인 어구가 있을 때 두 번째 문장에서 표현된 그 두 번째 공통 어구가 관계사로 엮이면서 두 문장이 하나로 합쳐지는 것이죠. 그런데 그 연결고리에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가 사용되는 그러한 문장 구조를 오늘 또 어학적인 포커스로 거기에 맞춰서 함께 보겠습니다. Racial justice, social justice, 그리고 어떤 보편적인 인간에 대한 사랑, love of humanity, 그리고 인간의 양심, human conscience 등에 호소하면서 그것을 은막의 그런 가치관, 새로운 비전을 펼치면서 현대사의 새로운 그런 장을 열어가는 그런 리더십을 발휘한 흑인 배우 Sidney Poitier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존경하고 사랑하고, 그리고 이 표현을 지금 10년 동안 접하면서 저 또한 오늘 또는 제가 살아가면서 저 또한 그런 callousness, 모진 마음, 비정함을 이 세상에 누구에게 행하지 않았나 스스로 되돌켜 보면서 반성하게 되는 그러한 하나의 문장입니다. 이 문장을 다시 한번 구문적으로 이해하자면 어학적인 그런 분석인데요. 두 문장을 하나로 연결할 때는 두 문장의 공통어가 있을 때 관계사를 사용하게 된다. 그 공통어가 명사일 때는 관계해주는 두 개의 문장을 마치 matchmaker, 두 사람을 결혼시키는, 그래서 하나로 묶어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존재가 필요하죠. 그것이 관계사인데요. 앞에 그 공통어가 명사일 때, 두 문장의 공통어가 명사일 때 관계 대명사로 연결이 되는데 그 앞에 전치사가 오는 경우다. 두 원래의 문장은 I most dislike the callousness. 저는 어떠한 그러한 비정함, 마음의 단단함을 가장 싫어합니다. 이 세상에 싫어하는 것들 중에. 근데 어떤 callousness냐면 poor people are deceived. 가난한 사람들이 속임을 당하고 ignored, 무시당하고 and dismissed, 일축당하는. 근데 with the callousness, 그러한 비정함을 통해서 수단으로 가지고, 이런 뜻이죠. 그런데 여기서 the callousness가 공통입니다. 이것이 명사이기 때문에 which로 바뀌면서 전치사하고 관계대명사가, 기본적으로 관계대명사는 첫 번째 공통 문장, 어구를 가진 첫 번째 문장 뒤에 가서 붙는 것이죠. 그래서 I most dislike the callousness 다음에 with which로 가고 그 뒤가 쓰여집니다. 그래서 with which가 앞으로 여기로 이동을 하는 것이죠. With which poor people are deceived, ignored, and dismissed. 이 poor는 국내에서는 많이 이렇게 poor라고 발음하지만 저 또한 많은 경우에는 pour, 마치 우리가 물을 따르다, 붓다 할 때 pour처럼 또는 비가 억수처럼 쏟아진다 할 때에도 쓰는 그런 표현이죠. 예, pour라고도 많이 발음합니다. 그래서 난데없이 어떤 뭐 사람이나 어떤 상황을 이야기하는데 pour가 뭐를 비가 퍼붓는 것도 아니고 물을 따르는 것도 아닌데 이게 뭔가, 그것이 바로 국내에서는 전혀 발음해서 가르치지 않는 그 가난한 poor, 때로는 딱하게 된 poor라고 자주 발음되는 것도 주목해 주시고요.